매일 하루 삼 분만이라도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기억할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절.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인간에게는 다섯 가지 정도의 사랑의 언어가 있다고 말합니다. 어떤 남편은 격려의 말을 듣고 싶어합니다. 그러나 아내는 말없이 맛있는 저녁 식사를 준비해 남편을 격려하려고 합니다. 두 사람은 서로 사랑하지만 그들의 사랑의 감정은 잘 전달되지 못합니다. 사람마다 사용하는 사랑의 언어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보편적으로 사용하는 사랑의 언어는 인정하는 말, 함께하는 시간, 선물, 봉사, 스킨십입니다. 사랑의 언어가 상대방과 서로 다를 때에 마치 언어가 다른 것처럼 소통이 되지 않고 아무리 사랑을 해도 채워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언어로 사랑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해야 하는지 우리에게 친절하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것이 계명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자신의 언어가 아닌 우리들의 언어로 사랑하시기 위해 인간이 되셨고 우리가 해결하지 못하는 죄의 문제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하나님의 언어로 하나님을 사랑했으면 좋겠습니다. 순종은 사랑의 또 다른 표현입니다. 신앙의 진정한 성공은 계명에 얼마나 순종하는 삶을 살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